네, 한 성도이면서 어, 귀신 들린 한 청년이 어떤 목사님에게 어, 위와 같은 문자를 받았다고 하면서 제게 고민을 좀 털어놨습니다. 그래서 같이 볼까요? 구원을 한번 받으면 제 죄가 단번에 다 씻겨져서, 네, 어, 죄가 씻긴 거 맞지만 원죄와 주님 믿을 때까지 모든 죄가 씻긴 거지, 앞으로 우리가 삶 가운데 다가올 죄로 인해서 넘어질 경우에는 회개해야겠지, 그쵸? 자, 그러니까 삶 가운데 다가올 모든 죄까지 해결한 건 아니죠, 그쵸? 어, 그 죄는 싸워야 되고 지으면 안 되겠죠, 그쵸? 자, 이제 제 죄가 하나도 안 남았으니까 더 이상 회개를 안 해도 되고, 예수 믿는 사람들은 더 이상 회개 안 해도 됩니까? 이렇게 가르치는 목회자가 있다면 정말 사악한 거고 영혼을 파멸로 이끌 수 있, 있죠, 그렇죠? 영혼을 파멸로 이끌 수 있다. 멸망으로 이끌 수 있다는 거예요. 성도가 회개를 안 해도 된다? 회개 없는, 회개 없는 성도는 망하죠. 왜냐하면 우리는 연약한 육체가 있기 때문에 죄를 범할 수 있죠. 그런데 회개를 안 해도 된다? 이런 사악한 목회자가 아직도 한국교회에 있다는 건 부끄러운 일이죠. 우리 계속 볼까요? 예수님 십자가 사건 때 이미 귀신도 다 멸망당해서 지금 귀신이 없다고 기르시는데, 어, 지금 우리 주변에 귀신이 없나요? 어떻게 이런 목회자가 어느 신학교를 나왔는지 모르겠지만 이런 목회자가 한국교회 안에 있다는 건 부끄러운 일이죠. 마귀를 대적하라. 그럼 너희를 피하리라. 야고보서 사 장 칠 절 말씀이죠. 그러면은 주님의 제자들이 이단인가요? 이렇게 가르치는 목회자가 이단인가요? 마귀를 대적하라. 그럼 너희를 피하리라. 피한다는 건 우리 주변에 있다는 거죠. 그렇죠? 우리 주변에 있기 때문에 끝까지 대적하라는 건데, 지금 귀신이 없다, 마귀가 없다, 악귀가 없다, 악령이 없다고 가르치면 전쟁은 하지 말라는 얘기고 파멸로 이끄는 목회자이기 때문에 이런 목회자가 이 땅에 남아있다는 게 참 부끄럽습니다. 아무튼 성령의 지혜를 따라서 성령의 나타남과 능력으로 끝까지 승리하는 우리 성도들 되기 원합니다.